목사님 나와서 사도행전 20장 24절을 읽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특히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했어요. 우리 이 자리에 오늘 이 바쁜 날, 이 더운 날 땀을 찔찔 흘리며 이곳에 온 것이 왜 왔습니까? 사명 감당하고 복음 전하려고 왔지요. 네. 우리가 발로 뛰어서 아프리카 가는 것도 진짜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아프리카 가기 전에 우리가 이 미디어 방송을 통해서 정말 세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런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네. 이 지금 선교 나간 분들은 나가서 정말 고생하고 정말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하늘길, 땅길, 백길 다 막히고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정말 제대로 선교 헌금도 못 받고 본디에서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선교를 하고 있는 그들을, 우리는 그들이 그 정말 모범을 받아야 되지만 특히나 중요하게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들. 무슨 사명 받았습니까? 예?
선교 사명.
예, 선교 사명. 미디어 방송을 통한 선교 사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이 세계 선교복지신문방송이 이사장님이 그 코로나로 돌아가신 후에 제가 좀 정신을 차리지 못해서 그냥 있었어요. 근데 막 우리 유순찬 목사님이라 빨리 하자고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내일이면 법인 이사들이 모여서 또 이사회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을 온전히 꾸리고 우리 CTS나 CBS나 구TV처럼 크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큰 분을 세웠어요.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이 백석에 영입돼서, 제가 백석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백석에 영입돼갖고 백석 창간지 뭐 출판사에서 다 뭐 책에 다 내놨더라고요. 광고를 내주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신심을 가지고 또 확신을 가지고 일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오늘 설교에서 다들 설교가 좋았어요. 근데 그 중에 용서하자, 이걸 제가 특별히 기억하고 있어요. 저로 말하면 용서할 줄 모르는 나라에서 왔잖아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2 플러스 3 플러스 해갖고 끝까지 잡아 죽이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나라에서 왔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꼭 잡혀갖고 용서해라. 어? 왼뺨을 치면 오른뺨을 내대라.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같이 가라. 응? 속옷을 딸라면 겉옷까지 줘라 하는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우리 목사님들은, 우리 사역자님들은 다 그런 마음을 갖고 해야 돼요.
아멘.
예. 조그만 일에 막 불튀겨 갖고 아이 나는 이런데 나는 저런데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마음이 상하고 분하더라도 참고 견디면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수행하는 이런 사람들이 돼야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큰 기업에 들어갔어요. 우리가. 우리 백석하면 다 알지 않아요. 벌써 광고 나간 지 얼마 안 돼서 막 천여 개 교회가 다 그 광고를 보고 저한테 전화도 오고 질문이 들어와요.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는 좀 창창해요. 뭔가가. 우리 그 모성출 목사님 야베스 대표 회장이고 우리 김영복 목사님도 야베스에 나 뭐를 하던데 직급을 잘 모르겠어요.
회장님, 회장님.
이렇게 예, 회장이고 총재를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명을 들고 선 사람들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예. 내가 찬양을 잘하고 내가 특별히 남보다 설교를 잘하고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아멘.
예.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제대로 이해하고, 응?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부터 먼저 모범이 되고 행함을 하고 이래야지.
아멘.
입술에는 말씀이 넘쳐나고 찬양이 넘쳐나고 모든 것이 다 넘쳐나는데 행함이 없으면 안 됩니다.
아멘.
정말 우리의 입술에서 나가는 모든 말씀들이 진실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되어서 살아가자는 것을 말씀드리고, 우리 내일 이제 그 이사회를 통해서 진행되는 것도 다음 주에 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좀 계획이 방대하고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도 신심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사역자들이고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주인들입니다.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뭐 방송총재 따로 있고 국장이 따로 없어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정말 이 집안 안에 정말 일꾼이 되어서 한 사람 한 사람 다 책임적으로 할 때 저절로 굴러가게 돼 있어요. 네, 그렇게 하자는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그 와주신 야베스 선교단체 감사합니다. 네. 네, 앞으로도 계속 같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우리들 모두가 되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저희 인사는 간단히 마칩니다.
아멘.